2월 며칠? 9일. 다음 집회는 2월 9일 오후 3시 반 이 자리입니다. 아직 일어나지 마세요. 2월 9일 3시 반 이 자리에서 뵙겠습니다. 그냥 오지 마시고 친구분들, 지인들 많이 손잡고 오세요. 자, 요 자리에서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. 뒤에 계신 분들 일어나 주시고 피켓 자기 얼굴 앞에 됐어요. 피켓 예쁜 모습 사진이 나오도록 단체 사진 찍습니다. 자기 얼굴 다 나오도록. 너무 낮은 사람은 조금, 네, 일어나서 단체 사진 찍고 행진하겠습니다. 우리 집회의 꽃은 행진입니다. 스마일. 대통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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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. 자, 됐습니다. 행진 질서 있게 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세요. 질서 유지 모자를 쓰신 분은 행진 질서를 위해서 좀 도와주십시오. 자, 김영길하고 빨리빨리, 이영길하고 빨리 가운데 가서 현수막.